아버지가 가족에게. 첫째야, 너를 처음 봤을 때 커다란 두려움과 그보다 더 큰 행복감이 같이 밀려오는 감정을 느꼈단다. 그 순간 나는 깨달았어. 새로운 내 삶의 이유를 만났고 내 평생을 아버지로 살아가야 한다는 걸 실감했지. 너가 성장하는 모습에서 나의 어린 시절을 떠올리며 화도 많이 냈었지. 미안했다. 그래도 이제 나보다 더 크고 나은 남자가 되어줘서 고맙다. 둘째야, 너는 나에게 봄이란다. 그 어떤 따뜻함보다 적당하고 나를 온기로 가득 채워줬지. 첫째에게 미안하지만 일을 마치기도 전에 너 얼굴을 보고 싶어 발을 동동 굴렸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어. 그런 너가 어느새 한 나이의 엄마가 되고 가정을 이루다니. 나를 한없이 행복한 사람으로 만들어줘서 고맙다. 막내야, 개구쟁이 우리 막내가 언제 이렇게 컸는지. 아빠는 너를 두고 떠나야 하는 시간이 가까워 온다는 게 가장 슬프단다. 아직도 천방지축 아이 같은 너를 어떻게 두고 떠나야 할까? 다른 아이들에 비해 너는 아직 내가 함께 해줘야 할 것 같거든. 그래도 이제는 너를 믿어도 되겠지. 가족 중 가장 짧은 시간 함께한 너와 더 오래 하지 못해 미안하다. 아빠는 너를 계속 믿고 사랑한단다.